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방언의 메시지를 주시고 계시네요. 리피아 라샤카파케 라시아라 로야라바카나키 리키키코 나카치 라시카파타리 니미키니아 아빠타카카야 시키키코바야. 예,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너는 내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느냐? 내가 구말리 장천 멀리 하늘에 있다고 생각하느냐? 땅 끝에서 있다고 생각하느냐? 땅을 파야 나를 찾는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너희 속에 들어와 있고 너희 숨과 함께 있고 너희 생명 속에 함께 있도다. 내가 너를 붙들어주고 너를 도와주기를 원하나 너희가 나를 모르는도다. 나를 알라. 나를 깨달으라. 나를 의지하라. 내가 너희 기도를 듣고 너희 손을 붙잡아주고 너를 이끌어주리라. 기필코 내가 살아계신 능력을 너희에게 나타내 주리라. 영광을 보여주리라. 뜻대로 되게 만들어 주리라. 하나님의 영광의 뜻이 임하여서 너희 속에 나타나게 되게 할 것이라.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며 담대하고 강하라. 이와 같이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